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디지털 신기술 분야의 핵심 실무 인재 양성을 위한 2021년 K-디지털 직업훈련 통합 공고 중 K-디지털 트레이닝의 스마트 훈련 과정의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훈련 과정들의 경우 HRD넷이 아닌 인터넷 디스크를 통하여 심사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 먼저 훈련기관별 아이디 발급 신청 방법입니다. 훈련기관별로 아래 아이디 발급 양식 내용을 작성하여 심평원 집체훈련심사센터 이메일인 kdigital@koreatech.ac.kr로 송부해 주시고 유선 확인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 발급 요청 시 반드시 기관 로그인 비밀번호인 6자리 숫자를 함께 기재해 주시면 저희 쪽에서 아이디와 제출하신 비밀번호를 통하여 아이디 발급을 하고 이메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신청 접수 처리 기간을 감안하여 아이디 발급 요청은 미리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메일로 아이디 발급 요청을 하실 때는 제목은 K-디지털 스마트 인터넷 디스크 아이디 발급 요청 훈련기관명을 함께 명시해 주시고 해당 내용에는 훈련기관명과 비밀번호, 담당자명, 연락처, 그리고 K-디지털 훈련 과정으로 신청하실 분야의 훈련 과정 개수를 함께 명시하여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가 발급되신 경우 인터넷 디스크 접속하고 로그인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디스크 주소는 filebox.ksqa.or.kr입니다. 인터넷 디스크 접속하시게 되면 아래의 화면이 보이시게 됩니다. 여기에서 발급받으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통하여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심사자료 업로드 방법입니다. 먼저 기관명을 선택하시고 좌측 상단의 업로드 버튼을 선택하셔서 파일을 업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업로드 하시는 파일당 용량은 1GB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심사 신청 마감일까지 파일은 업로드 및 다운로드, 삭제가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감일 이전 업로드가 필수입니다. 신청 마감일 때에는 접속이 많아 업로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감일 이전에 반드시 심사 제출 서류들을 업로드 완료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스마트 훈련 과정들을 위한 심사 신청 안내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